大家好，我是이정재。 암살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영화 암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가 가장 걱정이었어요. 왜냐하면은 정말 이 인물이 굉장히 많은 변화를 하게 되는 그런 인물이고, 그리고 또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극한 상황을 겪게 되는 그런 인물이고, 그리고 또 20대에서부터 60대까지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진짜 다 신경이 많이 쓰이고 준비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캐릭터여서 처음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, 야, 이거 내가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이 조금 있었어요. 그런데 감독님이랑 이제 여러 이야기를 하면서 회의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캐릭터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잡아나가면서 자신감이 좀 붙게 됐고요. 그러면서 이제 여러 이 인물이 변해가는 어떤 그런 모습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잘 표현해내고 싶었던 게 이번 염석진이라는 역할에서의 제가 하고 싶었었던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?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은 욕심이에요. 그런 여러 모습으로 변해가는 그 인물을 아주 명확하게 표현해내고 싶었었던 게 제 욕심이었어요. 그 시대 배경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한국 역사에 있어서 일본과 대립하게 되는 그 시간대의 그 역사는 한국인으로서는 굉장히 가슴 아픈 그런 역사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그 시대의 배경과 어떤 사건들이 있었던 거라는 거를 굉장히 다 웬만하면 다 알고 있거든요.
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암살이라는 영화를 준비하면서 또다시 자료도 찾아보게 되고 또 여러 책이라든가 다큐멘터리들을 보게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영화가 어떤 방식으로 이제 가야 되겠다, 분위기는 어떤 식으로 이제 잡고 가야 되겠다, 또 염석진이라는 인물은 어떤 식으로 연기를 해야 되겠다, 염석진의 감정도 좀 많이 이해를 할 수 있게 됐고요. 또 그 시대 상황도 더 이해를 하게 되다 보니까 촬영하면서는 조금 더 쉽게 표현이 잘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준비를 그만큼 많이 했었으니까요. 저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영화적으로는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절대 잊지 말자라는 것을 관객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었고요. 왜냐하면은 이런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해방이 늦게 된 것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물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앞으로도 어떤 일을 겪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겪을 때 이런 인물과 독립군과 같은 그런 인물을 구별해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마치 그래서 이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더 잘해내고 싶은 그런 약간의 사명감 같은 것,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연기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염석진을 또 표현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또 반면에 염석진을 이해를 해야만이 더 좋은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염석진이 그때 시대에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를 자꾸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유를 찾다 보니까 이 인물에도 약간의 그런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조금씩 이제 생긴 거는 있어요. 물론 이제 어느 인간이든지 죽음 앞에서 용감할 수 있는 사람만 있는 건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염석진 같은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염석진 같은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인물도 굉장히 많았으리라고 저는 생각되고 실제로 있었고요. 또 그거는 중국 내에도 그런 인물이 있었다라고 생각하고요.
그렇기 때문에 이 독립운동을 했었던 인물도 당연히 기억을 해야 되지만은 염석진 같은 인물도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제가 이 염석진을 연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심각하게 좀 고민을 좀 했었던 부분이죠. 15kg 정도 감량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염석진이 좀 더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? 좀 더 날카롭게 보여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가만히 있더라도 눈에서 이렇게 안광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노역분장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몸의 근육을 이제 다 빼서 이제 다른, 그러니까 앞에 이제 배가 나온 부분 이외에는 다 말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옷을 벗었을 때 더 노인 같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더 내고 싶었죠. 중국 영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역전의 날이라는 그 영화 제안이 와서 시나리오를 읽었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60% 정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굉장히 잘 찍으세요. 그래서 시나리오보다 영화가 훨씬 더 재밌게 나올 것 같은 기대가 굉장히 있고요. 그리고 거기 나오시는 배우분들도 굉장히 이 영화에 애착이 많으세요. 그래서 굉장히 노력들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또 이 영화가 아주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